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픈 에이아이라고 하는 비영리 에이아이 연구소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시죠? 최근에는 지피티 쓰리라고 하는 뛰어난 언어 인공지능 모델로 핫해진 곳인데 여기에 씨이오가 샘 알트만이란 분이세요. 이분은 오픈 에이아이 전에 그 스타트업 투자 및 육성으로 굉장히 유명한 와이 콤비네이터의 전 씨이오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분은 아닌데요. 이분이 트위터에 이렇게 날렸어요. 최근에 에이아이가 많은 것을 변화시킬 것이다. 세계는 엄청나게 부유해질 것이다. 앞으로 벌어질 일과 어떻게 우리 경제 시스템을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적어보았는데 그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자기 계획대로 하면요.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미국의 성인 이억 오천만 명은 매년 약 만 삼천오백 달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돈으로 치면은 연 천오백만 원이 모든 성인들한테 지급이 된다는 겁니다. 월로 치면은 이게 백이십육만 원 정도예요. 자, 황당하죠? 자, 이거에 대한 글을 무어의 법칙 for everything이라고 길게 적어놨는데 어, 흥미롭게 읽었어요. 그래서 인상 깊게 읽은 구절들을 요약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이분이 이렇게 주장을 해요. 생각하고 배울 수 있는 소프트웨어는, 한마디로 에이아이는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일을 점점 더 많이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구체적으로 오 년 안에 에이아이가 법률 문서를 읽고 의학적 조언을 줄 것. 십 년 안에는 조립 라인 작업을 하고 심지어 동반자가 될 것이다. 수십 년 안에는 새로운 과학적 발견 등 거의 모든 것을 할 것이다. 그래서 강력한 에이아이가 노동에 투입되면 인건비는 제로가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향후 백 년 동안의 기술 발전은 우리가 처음 불을 통제하고 바퀴를 발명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룬 것보다 훨씬 더 클 것이라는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우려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부를 독식할 문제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를 분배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삶을 추구할 수 있도록 정책의 급격한 변화가 필요한데 그 제안으로 뭘 내놓냐면은 자본주의를 개선한 가장 좋은 방법은 모든 사람이 주식 소유자로서 직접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주식을 나눠준다는 건데 무슨 말이죠? 자, 그러면서 제안하는 개념이 American Equity Fund, 우리말로 미국 주식기금을 한번 마련해 보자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재미난 아이디어더라고요. 자, 이 미국 주식기금은 매년 시장가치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의 특정 평가액을 초과하는 회사에 세금을 부과하여 충당되며 주식 형태로 기금에 지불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땅도 이 부의 원천이다 보니까 불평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유지 가치의 이 점 오 퍼센트에 세금을 부과하여 달러로 지불해가지고 이 기금을 모으겠다는 거예요. 자, 구체적으로 보자면은 기업이 가치의 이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신주를, 신주식을 발행하여 매년 세금을 납부하는 것이 가장 쉬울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애플, 아마존, 테슬라가 세금을 주식으로 국가에 납부를 해가지고요. 십팔 세 이상의 모든 시민은 연간 배당금을 달러와 회사 주식으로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십 년 동안 미국의 성인 이억 오천만 명은 매년 약 우리 돈으로 천오백만 명, 천오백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거죠. 이 기금을 모으면은. 자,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된 거냐면은 미국 기업의 현재 시가총액 가치가 약 오십조 달러고요. 미국 개인 토지 가치가 삼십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다음 십 년 동안 이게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가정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연간 천오백만 원을 나눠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 연간 천오백만 원, 뭐 달러로 하면 만 삼천오백 달러면 원하는 삶을 살기에 좀 부족한 금액이 아닐까라는 부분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이아이가 성장을 가속화하면 그 배당금은 더 높아질 수 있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기술이 상품 및 서비스 비용을 크게 줄였기 때문에 인건비가 안 들어가니까 만 삼천오백 달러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구매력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적인 구매력은 매년 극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자, 에이아이 발전 때문에 자동화가 돼서 물건과 서비스 가격이 낮아지고 배당금은 높아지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또 이런 우려가 있을 수 있죠. 아니, 그렇게 세금을 뜯어내면은, 주식으로 뜯어내면은 기업과 개인의 성장 동기가 떨어지지 않을까. 땅, 이제, 땅값도 이제 세금으로 부과시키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미국 가치 창출의 일부를 소유하고 있다면 모든 사람은 미국이 더 잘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기술은 사회적 부의 선순환을 제공할 수 있고 전달해야 한다는 공통된 믿음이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익을, 기업의 영업이익을 세금으로 부과하게 한다면, 법인세 뭐 그런 걸로 부과하게 하면은 성장 저하가 있을 수가 있는데, 세금을 국가의 주식으로 납부하게 되면은 국민들이 그 회사가 잘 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 회사에 관심을 가지고 그 물건을 더 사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을 저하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기업의 성장은. 근데 이게 잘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이 교만한 생각이냐면은 미국 중심적인 생각인 거예요. 다른 나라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미국의 상품을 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치면은 이렇게도 볼 수 있죠. 그럼 그 국민들은 다른 나라의 에이아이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는 이용을 안 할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국의 그런 기업들이 성장을 해야지만 자신들에게 떨어지는 배당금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이 생각이 맞는 것도 같고 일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오묘하더라고요. 근데 이 샘 알트만이란 분은 원래부터 이 기본소득에 진심이시더라고요. 어, 와이 콤비네이터의 사장으로 있을 때도 이천십육 년에 기본소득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클랜드시 백만 가구에게 약 반년에서 일 년 동안 매달 천에서 이천 달러를 기본소득으로 주는 실험을 해보기도 하셨어요. 자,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를 하신 분이고 꽤나 혜안, 투자 쪽으로 혜안이 있으신 분인데 이런 주장을 하는 걸 보아하니 저보다 깊게 생각을 하셨기는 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자, 이걸 우리나라에 적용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현대자동차 등 이제 에이아이를 통해서 엄청나게 이익을 얻는 집단들이, 기업이 주식으로 국가에, 한국에 세금을 내고요. 그리고 개인 소유 토지에 세금을 부과해가지고 그 이익들을 우리 국민들이 공유를 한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 주식 기금을 기반으로 한 기본소득을 주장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이 샘 알트만의 에이아이 성장 예측이 너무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주식으로 세금을 내는 게 정말로 이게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렇다고 또 기업이 십 년, 앞으로 십 년 뭐 시가총액이 두 배 이상 성장하는 이런 게 정말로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들을 들어보고 싶어요. 저도 이쪽 분야에선 경제 쪽으로 약하거든요. 그래서 댓글을 통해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많은 의견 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